안녕하세요, 이광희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밌게 생긴 스위처 제품을 한 가지 소개해 볼까 합니다. 바로 Sprolink의 N5 SDI라는 제품인데요. Sprolink에서 만든 스위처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이 멋진 디자인의 제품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N5 SDI를 보면 무슨 노트북처럼 생겼어요. 요즘이야 노트북들이 다 종이장처럼 얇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죠. 초창기 컴퓨터 기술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 노트북은 당연히 두껍고 무거울 수밖에 없었고요. 대신 지금처럼 충격에 약하지는 않았죠. 그래서인지 N5 SDI를 보면 과거의 노트북을 보는 것처럼 단단한 외형에 튼튼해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5 SDI는 알루미늄 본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무게가 2.1kg 밖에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튼튼해 보이는 잠금 장치를 풀고 디스플레이를 보면 굉장히 큰 사이즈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하단에 N5 SDI의 모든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화면의 덮개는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요. 원하는 위치로 조절한 다음에 손을 놓으면 마치 노트북처럼 그 위치를 고정하게 됩니다. 이전 모델인 R2나 새로운 모델인 R5가 5.5인치 정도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해서 N5 SDI는 무려 4배 사이즈인 10.1인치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디스플레이 상단의 덮개가 마치 햇빛 가리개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을 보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사실 개인적으로 사용하기에는 R5 프로의 5.5인치 화면도 그리 작은 화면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화면을 공유하면서 함께 보기에는 좀 작은 감이 있었죠. 이번 N5 SDI는 10.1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면서 별도의 외부 multi-view 모니터가 없더라도 충분히 여럿이서 함께 화면을 보면서 라이브를 진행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것은 현장 라이브 이벤트를 할 때 모니터 한 개를 더 챙겨야 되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모니터 하나만 빠져도 전원도 줄고요. 멀티탭도 하나 덜 가져와도 되고 HDMI 케이블의 개수도 줄어들게 되니까 빠지는 짐들이 꽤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처의 디스플레이가 커지게 되면 재미있게도 현장 라이브에 필요한 장비가 줄어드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현장 출동용이 아니더라도 여럿이서 함께 진행하는 교회 라이브나 이벤트 현장에서 N5 SDI처럼 대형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훨씬 더 큰 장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제품의 이름처럼 드디어 SDI의 입력과 출력이 가능해졌습니다. N5SDI의 후면을 보면 4개의 SDI 단자와 4개의 HDMI 단자를 갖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총 8개의 입력이 제공됩니다. 이걸 모두 다 사용해서 8채널의 입력을 하면 참 좋겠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지원되지 않고요. SDI와 HDMI 중에 선택해서 총 4개의 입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SDI 4개를 모두 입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뭐 2개는 SDI, 2개는 HDMI 이런 식으로 혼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선택의 폭이 다양하다는 것은 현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테지만 엄청난 유연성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R5 프로와 마찬가지로 1번과 2번 HDMI는 4K 입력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것도 R5 프로와 마찬가지로 입력만 가능한 거고요. 출력은 HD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PGM이라든가 녹화, 스트리밍 이런 것들은 모두 다 HD 해상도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4K 카메라를 통해서 4K 컨텐츠는 그대로 레코딩을 하면서 동시에 HD로 중계를 진행하는 경우에 이런 식의 4K to HD downscaling 기능을 가져간다는 것은 여러모로 workflow를 단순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위해서는 한 개의 3G SDI 단자와 두 개의 HDMI 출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HDMI는 다양한 장비를 연결할 수 있는 대신에 전송 거리가 짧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위처와 전광판 사이의 거리가 뭐 50m, 100m 이 정도 떨어져 있게 되면 SDI 케이블을 사용할 경우에는 별도의 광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아도 그대로 SDI로 PGM을 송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스위처의 출력을 장거리로 전송해야 하는 경우에 N5SDI의 SDI 출력 기능은 상당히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SDI 스위처들을 보면 입력이 SDI로 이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출력도 SDI만 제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입력은 그렇다 치더라도 출력을 하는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TV나 모니터 아니면 전광판, 프로젝터로 쏴주잖아요. 이럴 때마다 일일이 SDI to HDMI 컨버터를 쓰는 것도 무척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고정된 스튜디오라면 그냥 처음 공사할 때 시공하고 그만이겠지만 이동형으로 사용할 경우에 HDMI 출력이 없다면 가지고 다녀야 할 짐의 양이 그만큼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N5SDI는 SDI 출력뿐만 아니라 HDMI 출력 두 개를 추가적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아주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첫 번째 SDI 출력은 멀리 떨어져 있는 전광판이나 프로젝터로 연결을 하고요. HDMI 1번은 TV에 연결해서 multiview 화면을 띄워놓고요. HDMI 2번은 PGM으로 사용하는 이런 활용도를 많이 사용하시죠. 그리고 N5SDI를 보시면 R5 프로와 거의 기능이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SDI 입출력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기능들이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죠. 그런데 한 가지 버튼 구성은 조금 다릅니다. R5 프로는 중앙에 5.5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버튼의 개수를 좀 줄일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입력 숫자처럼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기능들은 물리적인 knob를 사용해서 기능을 통합하는 방식으로 버튼의 개수를 줄였고요. 반면에 N5 SDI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필요한 기능 버튼 모두를 집어넣은 풀 버튼 패키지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얼핏 보면 아니 무슨 버튼이 이렇게 많아, 사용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라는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냥 채널을 선택하거나 메뉴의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제로 자주 사용되는 버튼의 구성은 R5 프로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널별 볼륨 조절이나 on/off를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이런 버튼들이 맨 위에 있고요. 입력 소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마이크나 헤드폰까지 일일이 개별 버튼을 만들어 놓은 것은 미니 스위처뿐만 아니라 full size의 스위처에서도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미디어 파일을 제어하는 별도의 컨트롤 버튼과 화면 전환 effect를 선택하고 전환하는 시간까지 이렇게 즉시 버튼을 통해서 제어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AUX나 씬 구성, PTZ 컨트롤 버튼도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PIP 설정이나 키, 이미지 구성도 따로 버튼을 만들어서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5 SDI의 버튼은 중요도에 따라서 버튼의 크기가 구분됩니다. 가장 중요하고 많이 사용되는 소스 선택은 이렇게 커다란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게 되는 Fade to Black, Cut, Auto, 모드와 메뉴 버튼은 그 다음 크기로, 나머지 세부 설정에 대한 부분은 검은색의 작은 버튼으로 구성해서 중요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bar의 경우에는 R2 플러스 때와 비교해서 모양이 조금 바뀌었어요. R5 프로와 N5 SDI는 모두 이전에 약간 조잡해 보이는 은색 T-bar를 바꾸어서 all black 컬러의 T-bar를 제공하고 있는데 오히려 디자인이 통일돼서 더 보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T-bar에 이렇게 눈금을 그려서 effect의 진행 정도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한 것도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소하지만 N5 SDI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전용 가방입니다. N5 SDI는 제품을 구입하면 전용 가방에 담겨서 제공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가방이 꽤 괜찮습니다. 물론 딱딱한 재질의 하드 케이스였다면 더 좋았겠지만 N5 SDI 자체가 2kg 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제품이기 때문에 굳이 무거운 하드 케이스에 담아 다닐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N5SDI의 전용 케이스는 소프트 형태의 가방이기는 하지만 튼튼한 내부 구성을 갖추고 있어서 충격에는 상당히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N5SDI 본체를 담을 수 있는 부분과 아답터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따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단히 케이블이나 미디어를 넣을 수 있는 파우치도 제공이 됩니다. 케이스는 지퍼를 사용해서 잠글 수 있는 구조이고 케이스 상단에는 손잡이를 달아서 이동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미니 스위처들은 제품만 제공을 하고 전용 케이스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비용을 들여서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서드 파티 시장에서 제품을 따로 구입해야 했었는데 N5SDI는 이렇게 전용 가방까지 제공해주고 있어서 더 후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N5SDI는 Sprolink 최초의 SDI 지원 스위처고요. 10.1인치 대화면을 통해서 별도의 외부 모니터 없이도 현장 작업이 가능한 미니 스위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풀 버튼 구조를 사용해서 현장에서 직관적으로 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과 비디오 스위칭 뿐만 아니라 레코딩, 스트리밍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올인원 스위처라는 것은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특성으로 SDI 입력과 출력 기능을 사용해서 장거리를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고요. SDI와 HDMI를 동시에 지원함으로써 현장의 복잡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에스프로링크의 노트북 타입의 비디오 스위처인 N5 SDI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